그 전에도 친구들이랑 이태원에 놀러 갈까 하면서 얘기도 했었거든요. 그냥 뭔가 친구들이 겪게 된 일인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요.
이제 주말에 갑자기 사고 소식을 듣고 너무 놀랐어요. 왜냐하면 사실 이태원을 저도 자주 갔었고 지지난주만 해도 갔었던 그 골목이라 그곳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됐다는 게 믿기지도 않고.
진짜 있을 수도 없는 일이 있었잖아요. 너무 슬펐어요. 손녀딸은 이번에 대학교 가는데. 그러니까 마음이 아프죠. <laughs> 눈물 나서. 그거는 한창 젊은 애들이잖아. 그러니까는 그거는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해요. 그렇잖아요. 잘못이라고 생각 안 하지.
To send our condolence to all the family of the people who passed away and the people who are still in the hospital. We want to send our condolence.